네, 안녕하세요. 품격있는 리뷰 고니TV 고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제 든든한 기대주, 우리 채널을 더 돋보이게 만들 수 있는 특별한 분 모셨습니다. 바로 카제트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름이 갑자기 좀 바뀐 것 같아요.
네, 구 바카스 현 카제트입니다.
네. <laughs>
왜냐면 원래 운영하던 유튜브 채널이 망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시승할 차는 어떤 차냐?
<laughs>
어떻게 보면 전기차 중에 가장 핫한.
핫한 거 맞아요?
박카스님 어떤 것 같아요?
EV6가 낫죠. 처음부터 근데 이렇게 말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니 금액이
<laughs> 우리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 말씀 진짜 꼭 드리고 싶었어요. 뭔가 제네시스만이 가지고 있는 그 프리미엄의 그 고급감이라든지 멋스러움이라든지, 흔히 남자들이 또 간지로 타잖아요, 차를.
그쵸.
과연 이 차가 제네시스의 가치에 어울리는 차인가? 요거에 포커스를 맞춰서 이 차를 왜 사야 되는 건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좀 더 기다리셨다가 electronic GV70라든지 그렇게 더 훨씬 더 멋스러운 게 타는 차가 맞는 건지, 좀 그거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우리가 신랄하게 솔직하게, 네.
사실 기아자동차 영업사원인 거 다 아시죠? <laughs>
<laughs> 기말 필요 없이 한번 시승을 해보면서 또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I came from the mud. There's dirt on my hands. Strong like a tree. There's roots.
확실히 지금 이게 Signature Design Selection 2라고 해서 제일 비싼 옵션 들어가 있잖아요, 내장으로.
그렇죠.
그래서 그런가 이 가죽 질감이라든지 고급감은 있어요.
고급감은 일단은 전체적으로 드는 것 같아요.
네.
내부에서는.
그리고 이 핸들 조향감도 괜찮고요. 가죽 질감 되게 좋아요. 되게 비싼 그 가죽 코트 만졌을 때 딱 그 느낌 있죠.
그 느낌이 왠지 나중에는 제네시스 시승 못할 것 같은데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아니, 저는 솔직한 게 진짜 좋거든요. 왜냐면 이게 소비자 입장에서 저는 영상을 찍고 싶은 거지 현대를 위해서 찍고 싶지 않아요. 예.
아, 역시 정직한 유튜버.
예.
저는 딱 첫 느낌은 제가 EV6도 타보고 아이오닉 5도 전체적으로 타봤는데, 아이오닉 5를 탔을 때 느낌은 좀 붕 떠서 가는 느낌?
네.
뭔가 차 같지 않은 느낌이 들었어요.
맞아요.
근데 지금 GV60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자동차 같은 느낌은 드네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바로 핸들에서 변경할 수 있는 이게 좋다.
직관적인 느낌이라 운전할 때 확실히 집중도가 높아질 것 같아요.
그건 진짜 좋은데. 그리고 아직도 저는 사이드 미러가 좀 어색합니다.
저는 한 가지 걱정을 해요. 이게 망가지면 어떡하나. 갑자기 화면이 꺼질 때도 있고 있을 텐데.
그치. 그리고 이게 제가 알기로 또 비용이 되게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가격이 150만 원이에요.
150만 원.
150만 원인데 뭐 한쪽 당 했을 때 75만 원이라고 생각을 하면 어우, 비싼데?
네. 네. 아, 저는 진짜 아직까지도 사실 이거를 굳이 왜 넣어야 되지?
<laughs> 네.
라는 생각이 좀 크거든요. 이걸 150만 넣었을 때 그 메리트가 맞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거울도 충분히 편한데 굳이 내가 이거를 해야 되나? 아우디 이트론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거울 안 돼 있으니까 그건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이게 지금은 불편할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나중에는 어쨌든 이런 물리적인 부분들 다 디지털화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지금 와서는 굳이 이 돈을 주고선 할 필요는 없다.
맞아요, 저도 그래요. 그쵸. 처음에는 너무 이 감이 안 와가지고 부딪힐 것 같고 닿을 것 같고 특히 주차할 때 진짜 불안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그런 부분은 있어요. 사이드 미러, 일반적인 미러식으로 된 부분들은 시야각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어느 정도 한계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좀 더 넓은 부분들을 비춰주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방금 전에 오토바이 한 대 지나갔잖아요.
네.
근데 오토바이가 저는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그쵸.
그런 점은 장점은 확실히 있어요.
맞아요. 예. 그 차선 변경할 때는 어차피 이렇게 가이드 해주니까 주황색 선에 있으면 무조건 안정적으로 들어갈 수 있겠다라는 건 좀 확신이 있어요.
그렇죠.
길게 보면은 카제트님 말대로 좋은 기술인 것 같아요. 안개 꼈을 때도 더 잘 보이는 것 같고 시야각도 거울보다 더 넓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고 막 프레임이 떨어지거나 화질이 구려서 못 보겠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그렇죠. 네, 이게 결국은 유지보수하는 부분들만 해결이 되고, 그리고 사람이 얼마나 익숙해지는지 그런 부분까지 좀 데이터가 쌓이면 좀 더 나중에 나온 차들은 훨씬 더 편의성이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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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게 궁금한 게 지금 시그니처 셀렉션 2를 넣어서 이렇게 스티어링 휠 질감이 좋은 건지, 아니면 기본도 이런 질감이라고 한다면 전 너무 좋거든요.
네네네.
가죽 질감은 진짜 압도적으로 1등인 것 같아요. 예.
압도적으로 가죽 질감이 1등이라.
예, 진짜 엄청 그 좋은 명품백 만지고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확실히 근데 국내 소비자분들이 이런 질감, 촉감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기 때문에 제네시스 브랜드에서도 이런 부분을 많이 적용한 것 같아요.
네. 예. 네. 그러니까 뭔가 손에 닿는 그 터치 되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신경을 좀 쓴 게 있구나.
좋은 부분으로.
근데 제가 지금은 또 타보니까 생각이 든 게 우리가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는 조금 고급감 <laughs> 있어 보이긴 해요. 제가 딱 원하는 컬러로 또 하필 실내 내장이 이렇게 컬러 조합이 돼 있어가지고.
이게 실내가 지금 카멜 베이지 그리고 몬스테라 그린이거든요.
카멜 베이지.
근데 확실히 이 조합이, 색깔 조합이 너무 잘 맞는 것 같고 차급에 어울리는 그런 색상과 질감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여기 되게 신기해요. 약간 미니 감성 같아요. 이거를 이렇게 돌려야 되는구나, 이렇게.
그쵸.
아, 그러면 주황색 불이 들어오는구나. 이거 근데 되게 조작하는 거 되게 신기하다. 네.
그쪽은 그 사이드 미러를 조작하는 거지만 요거는 방향제예요.
네. 방향제예요?
네, 여기 안에 여시면은 방향제 캡슐 같은 거 꼽을 수 있거든요.
네. 우와, 너무 좋다. 따로 방향제 원래 이런 데다 꼽잖아요.
그쵸. GV60부터 시작해서 다음에 나오는 G90도 이렇게 방향제를 차체에 꼽을 수 있게끔 내장돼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오, 괜찮다.
지금 시트를 앉았는데 시트가 확실히 편해요.
진짜 편해요.
<laughs> 저는 이제 거의 40대니까 만성 허리 통증을 달고 살고 있어요. 목이랑 지금 목 디스크랑 허리 디스크 다 있어요.
반성머리. 응, 응, 응.
근데 지금 에르고 모션 시트라 그래서 독일 척추건강협회에서 아마 인증받은 시트일 거예요. 근데 딱 앉았을 때 잡아준 느낌.
응,
굉장히 편하다.
응, 아이고.
왜 안 가십니까?
네, 죄송합니다. 네.
<laughs>
근데 제네시스라 그런가? 지금 뒤에 땅 안 그리는데요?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이 차 뒤에서 구경하고 있지 않았을까요?
<laughs> 원래, 그러니까요.
기본 트림이 5,990만 원부터 시작을 하니까 여러분들 5,990만 원이면은 보조금을 절반밖에 못 받아요.
네. 아, 그게 갑자기 이번에 낮아졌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5,500으로.
이게 정부 기준이 매년 바뀌고 있어요.
응, 응. 그럼 애초에 이 차는 보조금 받고 산다고 해도 한 5천 중반에 살 수 있는 거네요?
그쵸.
근데 옵션 추가하고 트림 올라가고 이러면, 예, 그쵸.
금방 이제 6천만 원 넘는 차가 되는 거죠.
제가 사이트 가서 미리 견적 한번 내보니까 사륜 넣고 하면은 저는 딱 7천 나오더라고요.
네네. 아, 7천.
예.
근데 이게 아무래도 후륜 기반 차량이다 보니까 후륜 기반 차량이면은 우리나라에서 좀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예. 맞아요.
이게 저도 여태까지 여러 손님들을 만나봤을 때 저도 추천드리는 거는 후륜인 차에서는 사륜 넣는 걸 추천드리긴 하거든요.
예. 저도요.
제가 제 손님한테 추천이라서 사고 나면 제가 좀 죄송하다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항상 사륜은 추천드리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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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전이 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넣는 대로 값어치한다 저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그렇습니다.
기본 베이스는 후륜으로 다니다가 노면 상태에 맞춰서 바뀌어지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차 옵션 넣을 때 이런 썬루프보다는 무조건 1차적으로 안전 사양에 관한 거, 그리고 두 번째가 편의에 관한 거. 근데 이게 지금 기본적으로 스마트 크루즈는 들어가 있는 차잖아요.
그쵸?
따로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2가 있어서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도 들어가고 HDA2도 들어가고 깜빡이 넣으면은 차선 변경되는.
이제 고속도로 주행보조 2가 들어가게 되는 건데, 그게 이제 들어가 있는 옵션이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2거든요.
예. 예.
근데 저는 솔직히 넣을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는 옵션인데. <laughs>
그게 그 고속도로에서 알아서 감속해주고 하는 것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쵸. 알아서 감속해주는 거는 기본에도 있는 거예요.
맞아요?
이제 차량이 도로가 주행했을 때 속도가 정해져 있잖아요.
네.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네네. 예, 뭐 100이면 100. 예.
네, 그 속도 인식해가지고 그거 감속해주는 기능은 기본도 들어가 있습니다.
떨어뜨려주는 거. 아, 그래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2를 하면은 그 밖에 안전 옵션들, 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같은 경우에는 뭐 교차로 교차 차량 뭐 이런 것까지 다 되는 거고, 그리고 뭐 smart cruise control도 운전자의 성향에 맞게끔 그걸 인식해서 세팅값을 바꿔주는 그런 기능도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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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이거 또 궁금한 게 혹시 지문 인식도 기본인가요?
지문 인식도 기본이죠.
아, 진짜요?
지문 인식 기본이에요.
와, 너무 좋다. 저 이거 진짜 탐났거든요.
근데 아까 저희 오프닝 때는 깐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네.
<laughs> 근데 지금 보니까 계속 타면 탈수록 좋다는 얘기밖에 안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 생각보다 좋은 것도 일단 있고, 우리가 항상 나쁘게 맨 처음에 시작을 하면, 그냥 타시는 오너분들도 있을 거고, 더 신랄하게 까기 위해서 일단 좋은 거를 집어드리고, 그리고 나서 또 이제 까는 것도 나쁘지 않다.
<laughs> 네. 그거 지금 디스를 위한 빌드업 과정이라고 보면 되는군요.
예, 그렇죠. 예, 너무 미안하니까. 왜냐면 깔 게 많거든요.
<laughs>
<laughs> 이 차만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시트 착좌감도 좋고 스티어링 휠 가죽 질감도 너무 훌륭하고 명품 같고 이런 지문 인식이라는 편의성도 좋은데, 자, 근데 우리가 차를 한 대만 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차를 살 때 뭐 테슬라도 볼 거고 다른 브랜드도 다 보고 다 살 거잖아. 그리고 이미 이 차는 5천만 원이 넘는 순간에 가격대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수익이 있으신 분들이 사신단 말이죠.
그렇죠.
사회 초년생분들이 이 차를 사진 않을 거잖아. 예, 그러니까 더 눈높이를 높여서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차 라인업 자체가. 예.
오, 예리하신데요?
제네시스라고 하는 그 타이틀을 가지고 타는 차면은 기본적으로 이 차에 대한 그런 본질값이 높을 수밖에 없잖아요. 경쟁 차종도 더 높게 볼 수밖에 없으니까.
오, 저도 고니님 말씀 들어보니까 동의하는 것 같아요.
예. 그쵸.
같은 생각이에요.
예.
이게 다른 차가 아니라 그냥 제네시스인데 이 정도 사양들, 편의사항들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거기에 좀 날카롭게 본다면은 과연 뭐 외부 디자인이나 그리고 차량 성능인가 이게 과연 가격대에 맞는 그런 차량인지 한번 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당연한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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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모빌리티 쇼에서 봤을 때 크리스탈 스피어 이거 너무 신기했거든요.
네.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 나 이쁘지 이쁘지 이거라도 넣었으니까 이쁘잖아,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차에 대한 본질이 완성돼 있으면 솔직히 이거 없어도 돼요.
그치요.
안 뒤집어줘도 돼. 근데 본질이 후달리다 보니까 이거라도 일단 넣어줘야 이 차의 뭔가 그런 디자인적인 아이덴티티라든지 그런 차별성을 보여줄 수 있겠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느껴요. 만약에 GV70까지 바뀌어서 이렇게 나온다 하면 인정. 근데 얘만 넣었다? 왜 얘만 넣었을까? <laughs> 이거라도 없었으면 뭔가 더 없어 보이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있어서 넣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예쁘긴 예뻐요. 있으면 좋죠.
맞아요.
진짜로 우리나라에서 상위 1%의 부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런 차량들이 있으면 쉽게 구매하실 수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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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우리 매장에서 일해볼 때도 느끼잖아요. 차만 마음에 들면 가치만 된다 그러면 바로 그냥 결제하는. 네.
그런데 지금 저희가 일반적으로 전기차를 구매하시려는 분들의 기준으로 봤을 때에는 이 가격을 이 차를 사는 게 좀 애매하다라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안 그래도 제가 실은 실제로 진짜 차를 구매할 때 GV70 그냥 가솔린 모델하고 이 차를 좀 비교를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GV70 가솔린 봤을 때 견적을 제가 나름대로 다 맞췄는데도 6,800이었어요.
6,800.
예, 근데 이 차는 무조건 7,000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치면은 지금 어쨌든 간 주행 거리도 그렇게 길지 않은데 그냥 가솔린 차를 살까? 라는 생각마저 들더라고요. 이게 흔들리게 만들더라고요. 이 차가 만약에 주행 거리가 차별성이 있었다, 아이오닉 5보다 훨씬 길고 EV6보다 훨씬 길었다, 막 100km 정도 더 긴다, 그러면 그 가격만큼 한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거 지금 스포츠로 바꾸니까 확 나가죠, 느낌이.
스포츠 모드입니까? 오, 느낌이 좀 다른데요? 아, 네네네.
근데 제가 느끼기에 지금 이게 아이오닉 5보다 훨씬 더 치고 나가는 느낌은 있어요. 네, 제가 마력을 다시 이제 지금 이렇게 표를 띄워드리겠지만 느낌 자체가 옆에 또 측면부에 시트가 또 허리도 이렇게 감싸주다 보니까 예, 그건 또 좋네요.
아, 네네네. 네. 아, 볼스터가 또 조여지는군요.
아이오닉 5는 그게 없었거든요. EV도 없었고.
아, 이 차량이 지금 제가 알기로는 스탠다드 1인이잖아요.
예, 예.
228마력 정도 될 거예요.
아,
이게 제로백은 7.9초, 주행거리는 451km. 정확한 건 아닙니다. 저희도 이거 정확한 옵션을 보고 얘기한 건 아니니까.
예. 네, 저희가 이렇게 표를 띄워드릴 테니까 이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 그 트림 중에 퍼포먼스인가? 퍼포먼스,
퍼포먼스 사륜, 그 차량 같은 경우에는 435마력.
와, 그럼 스포츠카네, 완전.
제로백은 4.6초.
예.
거의 배기량 5000cc 차량이랑 비슷하다고 봐야죠, 힘은.
그러니까요. 완전 스포츠카네요, 진짜. 예.
근데 차량은 진짜 조용한 것 같아요.
그죠? 진짜 조용해요.
지금 이중접합 차음 유리도 많이 들어가 있고, 지금 후면 유리 폐고선 다 들어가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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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요, 지금 느껴지는 게 EV6보다 아이오닉 5보다 훨씬 더 정숙하다라는 느낌은 솔직히 못 받긴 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EV6도 이중접합 똑같이 들어가 있었고 엄청 조용했어요, 기본적으로.
저는 그래도 제네시스 브랜드인데 좀 흡음재 같은 게 좀 많이 들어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했었거든요.
예. 그거 있더라고요. 무슨 active noise cancelling처럼 지면에, 예, 그거 있어서.
Canceling? 아, road noise canceling.
근데 기본적으로 너무 조용하다 보니까 막 느껴지는 게, 우와, 타자마자 진짜 차별성 있을 정도로 조용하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세 차를 다 타봤지만. 그리고 저는 장점 하나가 EV6가 전고가 전 되게 낮았어요.
그리고
그래서 이 시야가 여기에 걸리거든요.
맞아요.
아무리 시트 포지션 낮춰도. 근데 이 차는 여유가 충분히 있네, 지금.
지금 EV6가 지금 비슷한 차량이라고 할 수 있는 뭐 아이오닉 5 그리고 GV60 이렇게 세 가지 차량을 비교했을 때 가장 전고가 낮아요.
네, 위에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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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전고가 1550이네요. 네.
두 명이 타기에는 EV6가 정말 좋은데 가족분들끼리 4인 기준으로 탔을 때는 가장 좋은 건 뭐 아이오닉 5가 될 수 있겠죠.
네. 네.
가장 넓으니까.
그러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뱅앤올룹스 스피커 사운드 옵션 있잖아요.
네, 맞아요.
카제트님은 넣으실 거예요?
저는 안 넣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왜 넣지 않는 이유는 소리는 진짜 뭐 사운드 오디오 시스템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걸 한번 들어보시고 그게 이제 충분한 가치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적용하는 게 맞는데, 근데 개인적으로 아니 스피커는 이렇게 좋은데 여기서 소비할 만한 콘텐츠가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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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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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악밖에 없는데 음악만 들으실 거예요, 차에서.
아, 아,
근데 이게 전기차잖아요.
네.
근데 전기차라면은 진짜 엄청 큰 모니터에서 뭐 유튜브도 시청할 수 있고 아니면 영화도 시청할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을 할 수 있도록 뭐 거대한 스크린이라도 탑재를 해주던지.
네. 네. 맞아. 응.
근데 지금 이게 12.3인치 내비게이션 화면인데 이 화면으로 뭘 봐요?
3인치, 예. 예.
<laughs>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현대자동차에서 자동차를 이제 만들어내는데 이게 전기차랑은 전혀 어울리지 않은 그런 차량들 내장을 만드는 것 같아요. 디자인을 할 때. 전기차로 가야 되면 빠르게 이걸 탈피해야 되지 않을까요?
예, 예. 장점도 알겠거든요. 그런 내연기관의 느낌을 주면서 이질감도 없애면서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전기차는 또 전기차 다워야지 전기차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테슬라 사람들이 맨 처음에 어색해하지만 크게 더 미래를 보면 주거 공간이구나, 이제 차라는 게 다양한 걸 할 수가 있고, 지금 V2L 해가지고 뭐 노트북도 막 연결할 수 있다 그러고 막 작업할 수 있다 그러고 막 이런 거 광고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를 보면은 이제 확실히 차라는 게 이동수단이 아니라 뭐 캠핑이 됐든 안에 작업이 됐든 뭔가 다 할 수 있는 그런 식의 컨셉이라면 오히려 이런 게 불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전 개인적으로 든다는 거죠.
앞으로 차라는 게 더 이상 이제 이동수단뿐만 아니라 사람이 오랫동안 머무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서 개념을 또 변화가 돼야 될 텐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의 선구자잖아요.
네. 네. 네.
뭐 내연기관 만드는 회사들도 테슬라를 본받아서 어느 정도 따라갈 건 따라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까지 너무 내연기관 차량에 대한 고집이 강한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음성 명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차피 카카오 서버가 연결돼가지고 그건 잘 될 것 같거든요. 송파대로 417.
이 장소로 안내할까요?
예.
안내를 시작할게요.
인식 잘하는데요? 아니 저 가끔씩 고객분들 인도하려고 이거 알려드리거든요.
네. 네. 네.
음성 인식. 근데 인식을 잘 못하더라고요. <laughs> 같은
<laughs> 아, 근데 HUD가 확실히 지금 진짜 발전이 많이 됐다. 예.
이게 주변 차 상황들도 보여주지 않아요?
예, 보여주고요. 예전에는 UI가 이쁘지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훨씬 더 직관적이고 진짜 잘 해놨다. 예.
제가 꿈에서 본 게 있거든요.
꿈에서요? 뭘 보셨죠?
어떤 꿈을 봤는데 G90 이번에 새로 나오잖아요.
예. 예. 예.
이거보다 더 좋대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아, 그래요?
네, 꿈에서.
꿈에서? 꿈에서?
꿈에서 그렇답니다, 여러분.
꿈에, 어제 꿈에 꾸어. 이거 지금 one pedal driving 되나? 아, 마이너스 꼭 누르고 있으면 오토 회생제동이고, iPedal이라고 해서 one pedal driving 하는 게 있는데 그거 전 진짜 편하더라고요.
네네.
브레이크를 내가 엑셀 떼는 만큼 걸리니까 진짜 진짜 너무너무 좋았어요.
이게 one pedal driving도 이 전기차를 운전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요소가 될 수 있기
맞아요, 맞아요.
예, 얘네들은 오토도 있고 아이페달 이런 것도 있어서 그건 진짜 장점인 것 같아요.
때문에.
저는 지금 이 현대차가 빨리 전기차 시장 더 집중해서 했으면 좋겠는 게 이런 편의 기능이라든지 기술력이 나쁘지 않거든요. 진짜 좋아요. 잘 돼 있어요. 진짜 운전자가 편하게 운전할 수 있고 기술도 이지감이 안 들고 좋아. 좋은데 뭔가 좀 더 빨리 치고 나갔으면 좋겠다. 테슬라 같은 뭔가 센세이션 느낌은 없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그쵸. 아니, 저는 그래요. 아니, 지금 전기차 중에서 비어있는 시장에 큰 차, 대형차, 뭐 승합차, 카니발 정도 될 수 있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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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기아차로 비교하면. 그런 차 시장은 텅텅 비어있단 말이에요.
네, 예, 음,
테슬라에서도 뭐 큰 차량은 만들지 않는 상황이고, 그런 부분들을 현대자동차나 기아자동차에서 빨리 선점을 하면 좀 더 많은 이야기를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그런 거는 언제 만들려는지 아직 기약이 없으니까.
네. 그렇죠. 예, 네,
뭐 아이오닉 7이라던가 GV90도 뭐 전기차로 나온다면 더 큰 차가 될 수 있겠죠.
예, 맞아요.
뭐 그런 차가 나온다긴 하는데 아직까지는 정확한 날짜가 없으니까.
예, 그쵸. 예,
저번에 EV6 제가 운전해 봤을 때 회생제동을 3단계까지 올리니까 차가 진짜 안 나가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예, 예, 그쵸.
근데 어때요, 본인은 지금?
3단계로 놓으면은, 아, 엄청 답답해요.
왜요? 아, 답답하죠?
예, 엄청 답답해요.
<laughs>
나가는 것 자체가 아이페달하고 또 다른 느낌이다. 이게 엑셀 밟았을 때 엄청 무겁고, 예, 엄청, 이런 느낌이, 예, 그리고 놓을 때도, 약간 이런 느낌이고, 저는 오토도 괜찮은 것 같아요.
누가 이렇게 잡아당긴 느낌 아니에요, 뒤에서? 아, 오토도.
저 오토로만 바꿔도 확실히 좀 나아지거든요. 훨씬 나가는 느낌이.
아, 오토랑 그냥 수동으로 조작하는 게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예. 오토는 그 주행 상황에 맞춰서 이것도 1단계부터 3단계까지 알아서 조절해 주는 거고, 앞차가 없으면 또 좀 풀어주고 이런 식으로 되더라고요. 또 이게 그 막히는 구간에선 또 올려주고. 예.
아, 앞에 차량을 인식해서 하는 거구나.
저번에 EV6 할 때 그때 설명해 주셨는데 이 앞차의 상황에 따라.
네네네. 상황에 따라.
예. 그래서 저는 아이페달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편해요. 이게 진짜 브레이크에 발이 안 간다는 것 자체가 발목 피로도가 진짜 너무 천차만별이에요.
그쵸. 서울같이 복잡한 곳 같은 경우에는 아이페달 기능이 있으면 굉장히 편리하게 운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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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같이 동승을 하니까 저도 이게 뭔가 잡아당긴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예.
확실히 엑셀레이터에서 발을 떼면 그 순간 확실히 뒤에서 나를 잡아당기고 있어요.
회생제동을 아예 1단계로만 해볼게요. 확실히 다르다.
확실히 다르죠.
지금 1단계 하니까 잘 나가잖아요. 지금 이렇게 쑥.
네, 이게 차지. <laughs>
여기다가 스포츠까지 하면은 오잉 약간 이런 느낌. 밟았을 때 걸리는 느낌이 없어요. 예.
이게 진짜 전기차지. 이거지.
근데 이렇게 다니면은 주행거리가 짧아지니까 못하는, 바로 여기 떠요.
짧아진다.
봐요?
충전을?
지금 여기 에코 보면 235잖아요.
235.
예, 근데 221.
스포츠로 바꾸면 221.
컴포트는 228.
와, 이게 10km, 10km, 10km 이렇게 차이가 나네요, 거의.
예. 그러면 지금 한 15km 정도 벌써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14km 정도는.
와, 저는 이런 느낌이에요. 왜 우리 겉바속촉 이런 말 잘 쓰잖아요.
겉바속촉. 겉은 바삭한데 속은 촉촉하다.
그쵸. 겉은 진짜 뭔가 이 차 느낌은 아니에요.
예.
이 제네시스 느낌은 아닌데 속은 그래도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다.
예. 좀 그래도, 예. 근데 이것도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를 넣어서 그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기본을 보니까 그레이 아니면 블랙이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멋은 안 나요. 그 1을 또 보니까 여기 패턴도 달라지는데 이런 거 이제 전체로 컬러도 바뀌고 2가 이제 시트 컬러까지 바뀌더라고요. 그게 훨씬 더 멋스럽지 않나.
근데 제네시스 하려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넣는 게 나만의 차량을 산다라는 개념으로 봤을 때는 훨씬 낫죠.
예. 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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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 계기판 바뀌는 거 되게 이쁘다.
저는 모르겠어요. <laughs> 아, 칭찬이요?
칭찬 좀 해줘요.
<laughs> EV6 화이팅!
야박하게 하지 말고.
이건
요즘에도 스마트폰으로 먼저 이 엉덩이 시원해지고 통풍 시트 이런 거 틀어놓을 수 없나요?
다 되죠.
돼요?
제네시스 커넥트 서비스 이용하시면은 다 됩니다.
네. 아, 돼요?
뭐 기아도 그렇고 현대도 그렇고 제네시스도 그렇고 그런 거는 이 내비게이션 옵션만 적용을 하시면 다 됩니다.
네.
근데 재밌는 게 처음에는 고급 차량에만 그런 기능들 넣어줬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점점 하이 트림에도 이제 그런 기능들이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이런 편의 기능을 좀 상향평준하고 계속 되는 것 같아요.
대신 차량 가격은 올라간다는 거.
그쵸.
<laughs>
올라간다는 거. 3,000 보고 갔다가 4,000 찍힌다는 거.
그러면 또 한 등급 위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또 한 등급 위로 올라가고 그러면은 결국에는 다른 차 타고 <laughs> 다른 차 사러 간다니까요.
올라간다는 거. 네. 네.
모닝도 요즘에 풀옵션 하면은 거의 2천만 원 가까이 올라가니까 금액이.
네. 네.
그럴 거면은 뭐 K3 보게 되고 K3 보다가 또 뭐 산타페도 볼 수 있고 뭐 산타페 보다가 이거 옵션 이것저것 다 넣었는데 4천만 원이 넘어.
네. <laughs> 그거 알아요?
뭐요?
요 차는 보고 <laughs> 무조건 올라갈 것 같아. <laughs> 네.
<laughs> 이 차 보면은 저도 <laughs> 아니, 이 돈 주고 굳이 이 정도 사이즈의 차를 탈 필요가 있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아, 그러니까 저는 이제 만약에 G80나 GV70가 전기차가 안 나온다, 이 차만 전기차다 하면은 이 차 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선택지를 계속 주니까 그럼 기다렸다 그 GV70 같은 것도 한번 내가 시승해보고 그러고 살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이게 전 GV70가 차량도 디자인도 예쁘고 안에 내장도 잘 돼 있고 딱 그 차는 누가 봐도 제네시스예요.
네. 너무 이뻐요. 예. 예. 저는 그런 차를 사고 싶은 거죠.
근데 이거 제 이런 얘기 하면은 GV60 계약하신 분들이 저 겁나 욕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빨리 취소하세요.
<laughs>
70 나오니까 취소하시라고. 아니, 제네시스 탈 거잖아요. 멋이 중요한 거잖아요. 좀 기다렸다가 GV70 전기차 사요. 뭐하러 이 차 사.
EV6도 화이팅! 만듦새는 좋아요. 이 금액에 이 차를 살만한 가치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네. 네. 네.
진짜로 뭐 제가 두자면 이런 것도 뭐 그냥 동네 주변에서 이제 도심 주행만 위주로 했을 때는 살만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이제 그렇지는 않기 때문에
네. 네. <laughs> 제가 어떻게 지금 들리냐면, 프로듀스 101이야. 봤어. 괜찮아. 뽑진 않아.
없진 않아.
<laughs> 자, 뽑았어. 결승까지는 아니다.
맞네요. 어떤 생각이 드냐면 갑자기 고니님 말 들으니까 이 친구가 아이돌 연습생이야.
네. 네.
근데 너무 잘해. 너무 잘하는데 막상 오디션만 되면 그걸 못 보여줘. 이런 느낌인 거야.
그리고 데뷔는 못해.
데뷔를 못해.
예.
너무 가슴 아픈 얘기네요.
예. 그런 애들 있지 않습니까? 괜찮고 다 좋은데, 아, 우승할 각은 아니다. 예, 요런 느낌. 근데 뭐 GV70도 그렇고 G80도 그렇고 지금 최근에 바뀐 90까지는 저는 그 포지션별로 그래도 본질을 만족하면서 간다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기대하는 그 기대치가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저는 그래도 그 기본 본질을 만족하면서 라인업은 갖춰져 있다. 이제 욕심을 더 부리고 더 차별성이 있었으면 좋겠고 더 뭔가 좀 더 특별한 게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 욕심이 있는데 이 차는 모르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 무드등이 뭐야?
무드 ambient light 보이지가 않네.
그러니까 무드등이 없어요. 어딨어요? 무드등? 저는 진짜 제네시스에서 항상 아쉬운 게 이거거든요.
Ambient light.
Ambient light 넣을 거면 진짜 화려하게 확 넣던가 안 넣을 거면 넣지 말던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요런 데 다 깔려 있었으면 좋겠어 나는.
너무 소극적으로 쓰니까.
너무 이게 그냥 놔줄게 안 내면 좀 그러니까 약간 이런 느낌 같아.
아니 근데 이게 제네시스 너무한 것 같긴 해요. 이게 벤츠만 봐도 밤에 보면 그냥 휘황찬란하잖아.
진짜 화려하잖아요. 그냥 흔히 얘기하는 그 멋이 나잖아.
<laughs> 그럼요.
그 외제차를 사는 그 가치를 내가 느낄 수가 있잖아요. 그 라이트 하나로.
그럼요. 그게 진짜 이 뭔가 조그만한 건데 그거 하나만으로 차가 있어 보인단 말이야.
네. 그럼 이게 마지막으로 우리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카제트님 같은 경우에는 왜 EV6인가 얘보다는?
같은 예산을 두고 봤을 때 분명히 EV6가 비슷한 기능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네.
근데 금액은 훨씬 싸. EV6는 보조금을 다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거 다 계산을 해보면 1,000만 원 정도 더 싸단 말이에요.
그쵸. 네.
그러면은 굳이 이 차량을 살 이유가 없는 거죠. 근데 한 가지 제가 여러분들께 전기차를 구매하는 팁을 드리자면, 만약에 부부세요.
네. 네.
부부시면 남편분 명의로는 EV6를 계약을 거시고 사모님 이름으로는 GV60를 계약을 걸어 놓으시는 거예요.
두 개다.
두 개 다 걸어놓고 보조금 신청도 두 개 다 하고, 지금 워낙 차가 안 나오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냥 빨리 나오는 차를 선택을 해서 그냥 구매를 하시는 게 제일 빠르실 거예요.
청약 걸듯이. 네.
그런 부분들이 있고,
어쨌든 간에 넘어간다 그러면 이 제네시스라는 그 프리미엄을 얹고 가는 그 메리트 때문에 좀 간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도 제네시스니까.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차에 느껴지는 그 제네시스의 고급감이 있나? 프리미엄이 과연 있나? 멋스러움이 있나? 사람들이 딱 봤을 때 야, 이 제네시스 탄다. 진짜 멋있다. 야, 부럽다. 하나? 전 모르겠다는 거죠.
저도 그 부분에 정말 동감합니다.
예. 예, 그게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 차라는 거는 사람들이 비싼 차를 타는 이유가 내 가치를 더 올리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존경받기 위해서 타는 것도 있어요. 차라는 게 뭐 기능적인 것도 있겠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은 같은 경우에는 뭐 차의 기능적인 거 보고 탑니까? 내 가치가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타시는 분들이 일단 1차원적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이 차를 살 바에는 좀 기다리셨다가 이 GV70를 사시는 게 더 훨씬 낫지 않을까, 그리고 주행거리도 훨씬 더 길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있고, 아직 나오기 전에 뭐 제가 먼저 말씀드린 것 자체가 되게 조심스러운데 그렇습니다. 예, 못생겼잖아요 이 차는. 예, 죄송합니다.
약간 수염 달린 털바저씨 느낌.
예, 뭐 도라에몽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아니 너무 제네시스 안 같아.
예, 제네시스 안 같아. 그게 팩트예요. 뭐 기능이고 나발이고 오케이 좋은 거 알겠어. 가죽도 좋은 거 썼어. 다 좋아. 그러니까 뭔가 사람으로 치면은 학력도 좋고 직업도 좋고 성격도 좋은 거 알겠다고. 근데 외모가 너무 내 취향이 아닌 거지. 근데 그게 과연 저만 느끼는 걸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제가 전기차 모임 카페, 정말 그 회원수가 많은 카페에서도 얘기를 들어보면 사람 느끼는 거 다 거의 비슷하다라고 느낍니다.
거의 다 사람들 생각은 비슷하니까요.
예, 비슷합니다. 이게 뭐 취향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게 GV60를 살 바에는 좀 기다렸다가 이제 일렉트로 G80나 GV70나 아니면 모델 Y랑도 좀 많이 비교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전기차는 테슬라죠.
테슬라 혹시 주식 가지고 계신 거 아니죠?
아,
그러니까 테슬라는 그게 좀 멋있어요. 이 차의 판매 대수를 그렇게 중요치 여기지 않아. 판매 대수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걔네한테는 이미 가치가 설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차량 지금 전 세계적으로 자동차 브랜드 중에서 테슬라가 지금 가장 1위 아닌가요?
네.
브랜드 가치가?
그렇죠. 그런 비전이라든지 그런 거 봤을 때 사실 이제부터 저는 시작하는 브랜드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여태까지 테슬라라는 브랜드가 쌓아왔던 그런 가치들을 봤을 때 지금보다 미래가 더 기대되는 기업인 거는 분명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또 빠르게 성장한 것도 있으니까 그만큼 사람들이 매력을 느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우리나라도 진짜 제네시스 브랜드도 마찬가지고 테슬라처럼 처럼이 아니라 더 앞서가는 브랜드의 차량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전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기술력이 갖췄는데 일을 안 해.
예.
아니 이게 현대자동차 직원들도 어느 정도 고학력이고 다 배웠을 거 아니야.
예, 그쵸, 그쵸.
엄청 대단하신 분들을 이렇게 모여놓고 아니 이런 차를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좀 아쉬운 거지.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분들이 분명히 생각이 그럴 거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분들도 분명히 더 좋은 차를 만들고 싶고 테슬라보다 더 혁신적인 차량들을 만들고 싶은데 할 수가 없는 거지.
예. 그쵸.
왜냐면 기업이라는 틀 안에 갇혀 있으니까. 그래서 너무 아쉬운 거죠.
예.
좀 더 이게 열린 자동차를 만드는 회사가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현대자동차도 그렇고.
그거를 저는 전기차에서 도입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근데 그게 느껴지지 않다 보니까 아직도 그 고집을 못 버렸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전기차하고 내연기관차 제네시스 라인업을 아예 진짜 다른 디자인으로 좀 센세이션하게, 맨 처음 좀 어색하더라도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전기차는 전기차 나름대로 그 매력이 있으니까. 근데 이게 좀 너무 안 보여서 아쉽다는 생각을 합니다. 결론은 뭐다?
아쉽다.
아쉽다.
진짜 제네시스 브랜드 거의 모든 차량을 제가 타봤거든요.
예.
제일 아쉬워요. 그 망작이라던 G70 페이스리프트 모델도 어쨌든 G70만의 그런 가치는 또 있으니까.
저도. 예. 예. 근데 저는 그 차도 안 살 것 같아요.
그렇긴 하죠.
저는 오히려 중고로 그 전에 바뀌기 전 모델을 살 것 같아요.
아하, 훨씬 더 좀 럭셔리한 느낌?
예. 왜 바뀐 거는 뭐 날개도 되게 못생겼고 뒤에 리어 램프가 너무 옹졸해 보여요.
이렇게 억지로 막 그 두 줄 램프를 넣으려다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은데, 그래도 좀 이제 풀 체인지 모델이 또 나온다는 얘기도 있으니까 한번 기대는 해봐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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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대해야 되는데 이 차랑 비슷하게 나오면 어떡하지?
아, 제발. 제발 사람들 말 좀 들으세요, 제발.
네.
<laughs> 부탁이니까. 아니, 우리가 돈 내고 타는데 못생긴 차 타고 싶겠냐고. 제네시스라며.
그치.
여러분 진짜 잘 생각하셔야 돼요. 이거는 현대기아하고 애초에 비교하는 것 자체가 실례예요, 제네시스는. 그 윗등급하고 비교를 하셔야 되는데, 자, 5천 이상 차만 보자고요. 5천, 6천 이상 되는 차들만 보자고.
근데 5천만 원 이상 되는 차는 비교할 만한 차가 너무 많아요.
예. 그러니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아랫등급하고 비교해서 합리화하지 마세요, 여러분. 제네시스잖아요. 위에만 보세요, 위에만.
제네시스.
진짜 솔직히 이 차를 만약에 6천만 원 어쨌든 보조금 받아도 5천 중반에 끊어야 되는 차고 이러면 진짜 카푸어 아닌 이상은, 제가 옛날에 저희 부모님한테 배웠는데 이 차라는 거는 자기 연봉의 반 정도가 딱 맞대요.
아, 정말요?
1억을 벌면 5천만 원 타면 되고 2억을 벌면 1억 타면 되고, 본인 욕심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저는 그게 되게 공감이 많이 갔어요.
어제 차라는 게 그냥 끊고 난 다음에 유지비 같은 것도 있을 거고 막 들어가는 비용이 은근 자잘구리한 게 많잖아요.
엄청 많죠.
예.
머리 부딪히면 또 수리해야 되고, 뭐 기름값도 들고, 엔진오일도 교환하고 할 게 들 때 엄청 많은데 또 차가 없으면 또 힘들죠.
예. 엔진 갈아야 되지. 예. 예. 저는 진짜 제가 국산차 중에 이 차를 산다? 전기차라면 무조건 GV70 기다렸다 타거나 G80 일렉트로 타거나 아니면은 진짜 위에 가서 이트론이나 BM이나 좀 벤츠도 진짜 이쁘거든요.
아, 벤츠.
예, 전기차 진짜 예뻐요.
아, 저는 벤츠 전기차 보고서는 반했어요.
예. EQ 진짜 예쁘거든요. 예, 진짜 간지납니다. 그런 걸 사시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지금 전기차 중에 5천만 원 이상은 얘가 제일 별로예요. 그 말 하고 싶어서 이거 찍었어요, 솔직히. 끝. <laughs>
다음부터 현대차에서 <laughs> 지원은 없는 걸로. <laughs> 광고는 없는 걸로 현대차에서.